건괘의 초효. 건괘의 초효가 동하면 손괘가 되고 이 초효는 낮게 움츠리고 있는 상이 위주입니다. 섣불리 나아가지 말고 안에서 조용히 숨죽이면서 힘을 기르고 체력을 길러야 하는 상이 위주입니다. 건괘가 하계에 오는 여덟 개의 괘들의 초효를 보겠습니다. 하괘에 건이 오는 여덟 개의 괘들이 대부분 나가지 말고 그만두고 대들지 말고 기다리거나 나아가도 돌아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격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화천대유괘처럼 서로 화해하고 사기로 나아가는 것은 허용되기도 하지만 그 또한 혹시 모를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야 하는 상이 나옵니다. 지천태괘만 예외적으로 나아가도 좋은 상이 나오는 이유는 지천태괘는 상괘와 하괘가 음양이 서로 섞이지 않고 완전히 분리가 된 상이며 건괘와 곤괘의 대립을 통해 주나라와 상나라의 대립을 표현하고 있는데 그중 하괘의 건이 주나라를 상징하고 주나라가 나아가는 길 앞에 막힘없이 훤히 열린 것을 상징하는 곤괘가 오기 때문입니다.